안녕하십니까. 교육과학기술부 장관 이주호입니다. 수석교사제는 잘 가르치는 교사가 우대받을 수 있는 교직 풍토를 조성하기 위해 도입한 제도입니다. 이천팔 년부터 사 년 동안의 시범 운영과 법률 개정을 통해 이천십이 년부터 본격적으로 시행되고 있습니다. 수석교사는 학생의 수업을 담당하는 동시에 동료교사의 수업 및 연구활동을 지원하고 교육 관련 평가 전문가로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교사들 간의 수업 노하우를 공유하고 수업 전문성 신장을 위한 연구 분위기가 확산되어 학교의 교육 경쟁력이 향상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천십이 년 시작된 수석교사 제도는 우리 학교의 새로운 모습을 창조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수석교사는 천구백팔십일 년 한국교육개발원의 교원정책 개선 세미나에서 그 용어를 처음 사용하고 필요성이 지속적으로 제기되어 왔습니다. 이천팔 년 수석교사제 시범운영 실시. 시범운영 결과 교장 교감 칠십일 점 칠 퍼센트, 일반 교사 육십사 점 일 퍼센트가 수석교사 제도가 효과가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이후 사 년간의 시범 운영을 거쳐 이천십일 년 칠월 초중등교육법, 교육공무원법 개정안 국회 통과로 수석교사제가 법제화되기에 이르렀습니다. 수석교사의 직무는 초중등교육법 제이십 조에 근거합니다. 여기에 규정된 수석교사의 임무에 의하면 수석교사는 교사의 교수, 연구활동을 지원하며 학생을 교육하는 것으로 규정돼 있습니다. 즉 수석교사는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선생님들을 지원하는 역할을 합니다. 지금까지는 볼 수 없었던 유형으로 학교의 새로운 모습이 기대됩니다. 수석교사제는 수업 전문성이 있는 교사를 수석교사로 선발해 그 전문성을 다른 교사와 공유하는 교원 자격 체계입니다. 수석교사는 소속 학교에서의 수업을 실시하며 상시 수업을 공개합니다. 또한 학교에서 수업 및 생활지도 컨설팅에 참여하는 것은 물론 컨설턴트로서 교사 지원 활동을 주도적으로 수행합니다. 신임 교사, 저경력 교사, 기간제 교사, 교육 실습생 등에 대한 체계적인 수업 방법 등에 대해 멘토 역할을 합니다.
전문적인 교과 연구회와 컨설팅 지원단, 그리고 동호회 등에 선도적으로 참여하여 교직사회 학습 조직화를 촉진하며 교원 능력 개발 평가에 동료 교원 평가 참여자로 도움을 주게 됩니다. 수석교사에게는 매달 사십만 원의 연구활동비가 지급되며 수업 시수는 해당 학교 교사 일 인당 평균 수업시간 수의 이분의 일로 경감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석교사는 근무 성적 평정 대신 컨설팅 실적, 공개 수업 실적 등을 평가하는 별도의 업적 평가를 받게 됩니다.
수석교사라는 것은 선생님들이 내 자신의 영재성, 내 자신의 우수성을 먼저 발견할 수 있도록 촉진해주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이거를 어 진짜 가르치고 싶다. 내가 교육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스스로 수업 방법이라든지 학생들에게 그 동기부여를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아이들과 같이 소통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 같이 연구하고 어 느끼도록 하게 하고 있습니다.
수석 선생님의 수업은 흐름이 너무너무 매끄러워요. 저는 어려웠던 점이 아이들의 생각을 이끌어가는 면, 이끌어내는 것. 그게 가장 어려웠거든요. 근데 수석님의 그 부드러운 수업. 아, 이때는 이런 말문을 더 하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지도안을 그렇게 해서 수정도 하고 또 적용할 수가 있게 된 것 같아요.
연수를 꾸준히 다녀오신 수석 선생님은 본인의 수업을 늘 공개를 해주세요. 그리고 저경력 교사 선생님, 또 신규 교사 선생님의 수업 컨설팅을 이제 해주시니까 평소에 학교 업무를 병행하면서 제가 꼼꼼히 봐드릴 수 없었던 부분을 해주셔서 제가 참 든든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교사의 생명은 수업입니다. 그동안에는 그 관리직, 즉 교장, 교감으로서의 그 승진이 그러한 목적이 지배적이었던 그 교직사회에 이 수석 교사 제도가 들어옴으로 인해서 수업을 잘하는 교사도, 잘 가르치는 교사도 보람을 찾을 수 있는 길이 열렸다고 하는 그런 생각이 교직사회에 어떤 활력을 불어넣는 그런 계기가 됐습니다.
어, 많은 연구를 통해서 수업에 대한 연구를 하고 아이들에게 적용을 해보고 그 적용한 내용을 또 동료 교사들에게 같이 공유를 하고 이런 활동을 통해서 학교의 수업의 질이 높아지는 것을 그 역할을 지금 수석교사가 하고 있기 때문에 학부모님과 학생들과 교사가 함께 행복해지는 그런 활동이 수석교사의 활동이고, 수석교사와 함께 고민하는 선생님들의 이런 수업 문화가 앞으로 우리나라 공교육 문화에 많은 기여를 할 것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최근 사회가 빠르게 변하고 있지만 학교는 변화가 늦습니다. 결국 사교육이 급증하고 학교 교육은 위기에 처한 현실입니다. 오늘날 학교의 위기를 극복하는 지혜가 필요할 때입니다. 이제 학교가 변해야 합니다.
교원의 연수를 강화해 전문성을 신장시키고 교수 학습 방법의 개선으로 수업의 질을 높일 필요가 있습니다. 학생, 학부모와 소통을 통해 학교 교육 효과를 극대화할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수석교사는 본인의 수업 능력 향상뿐만 아니라 수업 노하우를 동료 교사와 공유함으로써 전체 수업의 질이 향상되어 학생 및 학부모의 수업 만족도가 높아지게 됩니다. 수석교사는 학교 문화를 바꾸는 역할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수석교사는 가르치고 배우는 교사로서 행복한 삶을 통해 자아 실현을 이룰 것입니다. 수업의 전문가로서 선진 교수 학습 방법을 개발 전파하고 우수한 교육 자료를 개발하여 공유하며 교단의 학습 조직화에 앞장섭니다. 교사가 존경받는 명예로운 교육문화 정착을 위해 수석교사는 명예와 긍지를 갖고 교육문화 개선의 선구자가 됩니다.
수석교사제는 학교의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교사의 열정과 전문성을 키우고 수업 전문성이 존중받는 분위기를 조성하여 선생님들에게는 희망을, 학생들에게는 꿈을 주는 긍정의 변화를 실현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교육과학기술부에서는 학교 현장의 요구사항에 귀 기울이고 우수 사례를 발굴하여 홍보함으로써 수석교사제가 현장에 안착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 수석교사제가 발전될 수 있도록 많은 참여와 격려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